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십일월 십구일 정근우의 야구이슈다 이영미입니다.
정근우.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키움 안우진 선수 관련 내용인데요. 최근 온라인 매체를 통해서 두 차례에 걸쳐서 보도가 되었고요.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안우진 선수 관련된 내용이 아마 자주 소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안우진 선수 사건에 대한 타임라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더 팩트에서 안우진 선수 관련된 내용을 시리즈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 네 명 중 군대 가 있는 피해자 한 명을 제외한 세 명의 인터뷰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안우진 선수의 그 대리인이죠. 백성문 변호사를 통해서 그 피해자 인터뷰 내용을 저희가 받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저한테는 진짜 좋은 선배였어요. 왜냐면은 저한테 야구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시고 사회적인 부분도 많이 알려줬던 선배였기 때문에 저한테는 진짜 좋은 선배였습니다. 아, 그거는 절대 아니고요. 우진이 형 어머님, 음. 어머님이랑 우진이 형이랑 저희 집까지 찾아오셔가지고 죄송하다고 음. 사과도 해주셨고, 그래서 저희도 괜찮다고 이제 그런 식으로 잘 마무리됐었습니다. 저는 일단 배트 그 손잡이로 정강이를 한 열 대 정도 맞았, 맞았었거든요. 제가 그때는 충분히 저도 잘못을 했었고, 지금 생각하면은 절대 학교폭력을 생각하지 않고 약간 장난으로 때렸다는 느낌으로 강, 강하게 강하거든요. 지금 생각해도. 학교에서 워낙 조금이라도 맞은 거를 다 쓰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래 썼던 거고, 만약에 이렇게까지 피해가 컸다라고 하면 전 절대 쓰지 않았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다 대학교 가셨고요. 따로 중징계 같은 건 없- 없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쵸. 우진이 형이 다 뒤집어 쓰신 거죠.
십팔 일 오전이었죠. 안우진 선수 측에서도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학폭 문제 관련해서 다룰 때 또 저희한테 인터뷰에 응해주셨던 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민희 변호사님. 그 안우진 선수 관련 내용은 뭐 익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음.
변호사님, 지금 이 안우진 선수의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안우진 선수 사건은 꼭 야구가 아니어도 학생 운동 선수에서 나올 수 있었던 학교폭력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좀 독특한 게 피해자가 전면에 등장해서 등장했던 내용은 아니고 물밑 제보 혹은 교육청이나 이런 기관들이 움직인 내용인데요. 이래서 좀 아마 다른 사건이랑은 좀 다르게 가해자는 지금 특정이 되어 있는데 피해자에 대한 내용이나 여러 가지가 피해자 직접의 목소리라기보다는 한 번을 거친 전문의 형태로 지금 공개되고 있는 학교폭력 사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피해자들이 초반부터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내용이 나왔던 것 같아요. 사실 이천십칠 년일 때는 지금과 학교폭력 예방법이 달랐습니다. 그때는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처리를 했고요. 지금은 교육지원청에서 전부 일괄적으로 신고를 받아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일 차 단계가 다른 상황인데, 오히려 이제 이천십칠 년이면은 학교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실무적인 내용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정비가 덜 됐을 때의 상황이긴 합니다. 변호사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갑작스럽다 보니까 안우진 선수가 직접 입장문을 발표를 했는데 내용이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이 피해자분들이 낸 성명서도 내용이 명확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 내용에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 일부 분들은 안우진 선배가 했던 내용을 당시에 그 학교 폭력이라고 느끼질 않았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말을 했다. 이게 이 세 가지가 요점으로 보일 것 같아요. 사, 오 년이 지난 지금 당시 피해자로 지목됐던 분들이 그때 가해자로 지목된 안우진 선수와 화해하고 사과를 받고 그 당시에는 처벌을 원하지 않았다. 그 마음이 지금도 변함이 없다라는 거라서 좀, 좀 굉장히 이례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갑자기 수면에 등장한 내용인데, 결국에는 피해자가 받아들이는 것에 범죄 여부의 성립이 달려있냐. 지금 이 그 피해자분들이 공식으로 연합을 하듯이 이제 단독으로 또 입장문을 밝히셨는데, 많은 분들이 학교폭력이 없다잖아라고 자꾸 헷갈리시는 게 불기소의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네.
하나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죄가 안 되는 건데 신고를 하셨어요. 그럼 죄가 없음이 되기도 하고요. 그럼 이 사안은 혐의 없음이 아닙니다. 폭행 자체는 있었는데 그게 이제 외부, 외부에서 알려진 거랑은 좀 다르게 특수자가 붙지 않았으니까.
네, 특수폭행죄가 아니었으니까요. 네.
우선 이 성명서를 보고 느낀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천십칠 년 학교폭력 사건이 당시 공론화된 경위, 교육청이나 수사기관 등에 이제 알려지게 된 것과 관련해서 교육청 제보자가 자신들이 아니라는 것, 자신들이 고소고발을 한 것이 아니라는 것, 그다음에 이천십칠 년 학폭위와 수사 진행 중에 안우진 선수의 행위를 폭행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을 그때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명확히 한 건데요. 이분들이 이렇게 생각했기에 아마 당시 이제 수사기관에서도 뭐 특수폭행으로 제보가 됐어도 특수혐의를 제외한 폭행으로 수사를 하고 합의서가 이제 제출된 걸로 보도에 나왔는데요. 처벌 불원이 있다고 보아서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폭행죄에 대해 피해자가 괜찮다고 하니 어, 처벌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이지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조심스럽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피해자의 의사 그리고 가해자의 피해자에 대한 사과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해자의 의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당시 이제 불기소 처분을 받은 것입니다.
다만 이제 피해자의 의사가 이러하다고 해서 어떤 행위가 범죄가 되고 안 되고를 사실 결정짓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폭행죄랑 동일한 이제 반의사불벌죄 중에 대표적인 것이 협박죄입니다. 수사기관이나 여러 징계 절차를 하는 위원회에서 이 정도 말이라면은 그렇다 사람들은 공포심을 느낄 수도 있을 정도다라고 하면 실제 제가 겁을 먹지 않아도 협박죄 자체는 성립되는 걸로 봅니다. 다만 어, 그 협박을 들은 제가 괜찮다고 했기 때문에 반의사 불벌죄로 처벌하지 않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피해자분들이 가해자인 안우진 선수를 옹호하는 이례적인 상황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개인적인 궁금함이었는데요. 염산 테러 협박은 이제 피해자가 바로 입장을 드러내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번 달 십오 일이었죠. 근데 사실 갑자기 이제 피해자분들에 대한 입장이나 안우진 선수의 지금 현재 법률 대리인으로 알려주신 분의 라이브 방송이라든가 여러 가지는 사실 이번 달 삼 일에 있었던 걸로 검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염산 테러 협박이 있고 이제 입장이 나온 거는 수긍이 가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줄곧 입장을 옹호해온 피해자분들이 보도를 위해 이번 달 삼 일 전에 이제 이렇게 언론사랑 얘기를 좀 하셨을 걸로 보여지는데 이런 전면적인 입장이 밝히게 된 경위가 조금 개인적으로 궁금하긴 합니다. 안우진 선수 입장문은 폭행 그 자체를 부인하는 것은 아니구나. 다만 이제 알려진 내용이 가해자로 지목된 안우진 선수 입장에서는 좀 과장된 것이 있다는 반론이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 가지 더 느낀 거는 이번에 어쨌든 이렇게 공론화가 된 상황에 이천십칠 년 사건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해명이라든가 변경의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결국 구체적인 진실이라는 것은 사실관계를 말하는 것일 겁니다. 안우진 선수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 사실관계를 좀 명확히 밝힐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시도도 있었고요. 전 학폭위가 두 번 열렸고요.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 징계 절차가 있는 날 경찰의 불기소 의견 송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경찰에 뭐 합의서를 내는 것처럼 피해자분들의 참고인 조사도 있었을 거고요. 이 내용을 대한야구 소프트볼 협회에는 내지 못했다 하더라도 대한체육회에는 제출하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특히 대한체육회 재심에 이제 직접 출석하신 걸로 나오는데 이천십팔 년 일월 달이더라고요. 근데 검찰의 최종 결정이 그 전년도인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칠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까지 이제 모아서 대한체육회 이제 재심위에 제출을 하고 출석해서 여러 입장을 좀 밝혔을 걸로 추정이 되는데요. 근데 거기서도 이제 동일한 결과가 나온 거죠. 사실 보도상의 절차 위반에 대한 말이 많은데 지금 대한체육회 재심 절차에 직접 신청을 하고 출석했던 걸로 보면 절차 위반은 어느 정도 하자가 치유된 걸로 보이고요. 다만 안우진 선수가 이런 자료를 다 냈음에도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는 거는 판단이 좀 잘못됐다라고 안우진 선수 측에서 문제를 삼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만 폭행 자체는 인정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수사기관에서 공소권 없음으로 처리한 것도 그렇고 이번 입장문에서도 안우진 선수가 행위 자체는 있었는데 좀 과장되게 평가됐다라고 하는 걸 보면요. 이랬을 경우에 당시에는 이제 삼 년 자격정지였는데 이거보다는 좀 약하게 받을 수도 있겠지요. 근데 안우진 선수가 또 받아들일 수 있는가?
또 다른 문제로 남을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보시기에는 안우진 선수가 지금 앞으로 어떻게 이거를 풀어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안우진 선수의 학교폭력 사건은 오 년이 지난 지금도 회자가 되고 이번에도 이제 큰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결국에 초기 대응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당사자들의 입장 표명인데 학교폭력이라는 예민한 사안상 한쪽에서 말하기에는 관련자들이 너무 많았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당시에도 이제 거론이 잘 되지 않았고 이제야 피해자 로 거론된 분들이 본인들의 입장을 밝히셨고 가해자인 안우진 선수도 이제 입장 보도를 했습니다. 피해자분들은 본인들이 입장 표명을 하셨기 때문에 대응하실 내용은 없을 것 같고 안우진 선수가 이제 거론된 입장이니까요. 이제는 대응을 한다면 해야 되는 입장인데 사실 대응이라는 게 사실관계에 대한 해명이었는데 이번 기회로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하시면 뭐 더 이상 대응하실 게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만약 명명백백하게 알리고 싶다고 할 경우에는 사실 징계에 대한 거를 다시 밟는 수밖에 없는데 할 수 있는 방법은 사법 절차밖에 없습니다. 다만 지금 굳이 이런 절차를 밟으실까라는 생각은 하지만 뭐 필요하다면은 본인이 할 수도 있겠지요. 근데 관련 기관들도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학교폭력을 바라보고 대응하고 이걸 해결하는 과정에서 안우진 선수의 앞으로의 행보는 굉장한 선례로 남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우진 선수 개인의 일이라고 보기보다 관련된 많은 기관들이 같이 좀 고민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지요. 안우진 선수가 많은 응원을 받고 있는 선수로서 본인의 행보가 앞으로 많은 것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대응을 좀 고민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은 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서 안우진 선수 측 담당 변호사입니다. 백성문 변호사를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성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근우입니다.
먼저 이 안우진 선수 일을 맡게 된 그 어떤 계기? <laughs> 그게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사실 그 과정을 설명하면 굉장히 긴데요. 안우진 선수 어머님의 눈물과 오진 선수를 처음 만났을 때 봤던 긴 한숨, 그리고 피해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변호사가 하는 일은 아니죠. 진실을 밝히는 일을 돕는 것. 그래도 아, 제가 나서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안우진 선수가 학교폭력 가해자로 분류되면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로부터 자격정지 삼 년을 받았는데, 그리고 넥센 입단 후에도 팀 자체 징계로 오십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피해자 원만히 합의를 했고 탄원서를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구단 징계까지 받아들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 이천십칠 년 첫 보도 이후에 나온 여러 언론 기사들의 실체가 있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여론에서는 이미 안우진 선수는 아주 중대한 학폭을 가한 가해자로 어, 낙인이 찍혀 있었고요. 그런 상황에서 사실 안우진 선수도 무언가를 더 할 수도 없었고, 그 당시에 가장 아쉬웠던 건 넥센 측에서 좀 적극적으로 당시의 실체를 좀 알렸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여론에 떠밀려서 어쩔 수 없이 오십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한 것으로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뭐 오 년 동안 아무 대응이 없었는데 정말 억울했다면 더 그때 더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요?
질문을 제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팬들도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고 의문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안우진 선수의 과거의 진실에 대해서 알리려고 하는 과정에서 그걸 받아주는 언론사도 없더라고요.
아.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도 그 피해자분들이 공동 성명서를 내주고 안우진 선수가 입장을 냈으니까 여기까지 온 거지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지금 부각이 된 이유는 저는 피해자들이 나섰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피해자들도 현재 야구를 하고 있는 선수도 있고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중에는 이게 신원이 밖으로 알려지는 것에 대한 굉장히 불편함이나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더 내지 못했던 건데 소위 염산 테러 게시글이나 뭐 최동원상 배제 문제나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이제는 안우진 선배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는 과정에 이런 일들이 이제 촉발이 되면서 목소리를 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음.
그 목소리를 낼 수 있었기 때문에 대중들도 지금 안우진 선수의 이야기도 역시 들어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구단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었던 거잖아요.
저도 똑같은 의문을 가졌었는데요. 이번 사안에서 구단의 목소리는 나온 적이 없습니다. 아주 예민한 학교 폭력에 관한 이슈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못 나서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건 이해하지만 결국 구단이 나서주지 않으니 뭐 저희 입장에서 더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거죠.
그렇다면 안우진 선수는 피해자로 지목된 후배들에게 어떠한 폭행도 없었던 건가요? 폭행죄라면 어떤 수준의 폭행을 의미하는 거예요?
저희는 폭행을 행한 적이 없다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이천십칠 년 첫 보도에 그림이 있습니다.
음.
야구방망이로 후배를 엎드려 뻗쳐 해놓고 때리는 듯한 그런 삽화가 들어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야구공도 있습니다.
네.
근데 폭행이 없었다는 게 아니라 굉장히 경미했고 피해자들로부터 그 당시부터 용서를 받고 계속 화해서 잘 지낸다. 저희는 이런 내용인데 자꾸 이게 폭행이 있었냐 없었냐 논쟁으로 이번 에스비에스 보도도 그렇고요. 일단 폭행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거는 인정을 했고 그래서 안우진 선수 입장문에서도 그에 대해서 사죄하고 깊이 반성한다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폭행은 폭행이지만 당사자들이 처벌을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법적으로도 처벌을 할 수 없게 돼 있고요.
네.
그래서 불기소 처분이 나왔던 겁니다.
반의사 불벌죄 말씀하신.
맞습니다.
네, 네. 에스비에스 보도에 따르면 이제 당시 학폭위 회의록 일부가 공개가 됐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야구공, 뭐 휴대폰, 야구 배트 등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명백히 학교 폭력이 이루어졌다는 게 이제 이게 보도의 핵심 내용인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한 변호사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일단 에스비에스의 반론 보도에 제가 좀 이해할 수 없는 건 당시에 그 안우진 선수가 징계를 받았을 때도 징계 이유가 집단 폭행하고 가혹한 폭행이었습니다. 도구들을 이용한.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지 그 당시에 경미한 수준의 폭행이 없었다라고 한 적은 없어요. 처음에 학폭위가 열렸었다가 사월에 이천십칠 년에 네, 팔월 이십삼일에 첫 보도가 나오고 학교에서도 이 사안을 무마하고 쉬쉬한다 뭐 이런 취지의 얘기가 나왔어요.
그렇죠, 일 차. 네.
여론이 굉장히 안 좋아져서 결국 팔월 삼십일에서 교육청에서 다시 문제를 제기해서 이 차 학폭위를 연 거예요.
네.
당시에 제가 만나본 피해자들은 학교에서도 뭐든 조그만 피해라도 있으면 다 쓰라고 해서 썼던 내용이고 사실 이렇게 문제가 커질 거면 쓰지도 않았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합니다. 내용에 들어있는 피해 사실이 폭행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경미하다는 거거든요. 그때 강한 폭행을 했다는 취지로 나오니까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좀 안 되네요.
대한소프트볼협회 스포츠공정위원회에서 안우진 선수에게 자격정지 삼 년 중징계를 결정하면서 고학년이 저학년들을 집단으로 폭행했고 신체에 치명적인 위해를 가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했다고 밝혔는데 이 부분이 사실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안우진 선수와 관련이 없다는 내용인가요?
첫 번째 그 이번에 에스비에스 보도에 그 피해 사실 나온 것도 다 안우진 선수 개인에 관련된 거고요. 저희가 공개했던 피해자 진술 조서도 다 안우진 선수 개인 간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집단으로 폭행했다는 애초에 사실이 아니에요. 신체에 치명적인 위해를 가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했다. 그러니까 도구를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에스비에스 첫 보도에 나온 삽화처럼 때렸다면 폭행이 아니라 특수폭행이 됐을
음.
그렇죠.
거고요.
도구를 사용한 거니까요.
그리고 그 정도가 지나쳤으면 다쳤겠죠. 특수상해에 해당할 텐데 특수폭행이나 특수상해 같은 경우는 합의해도 처벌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 뒤에 것도 사실이 아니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자격정지 삼 년의 중징계는 근거 없는 사실을 기초로 해서 내려진 징계라고 봐야 됩니다.
음.
그래서 당시 이제 징계 절차가 이뤄진 거에 대해서 선수 측에서 재심을 신청을 했었잖아요. 결국은 기각이 됐어요. 근데 대한체육회가 기각한 걸 보면은 절차 위반, 실체 위반 그러니까 다 없다고 본 것 같은데 이게 맞을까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결국 여론 때문이었다고 생각해요. 집단 폭행도 없었고 가혹한 폭행도 없었어요. 그리고 뭐 재판이건 징계건 간에 제일 중요한 건 피해자들한테 직접 이야기를 들어봐야죠. 그다음에 가해자를 불러서 변명할 기회를 줘야 되죠. 그 두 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절차적이나 실체적이나 분명히 문제가 있는데 저는 그 당시 이걸 거의 다시 문제 삼기 어려운 분위기, 그 분위기 때문에 결국 넘어간 것 같아요.
네.
이게 법원의 판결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그런데 변호사님, 학폭위가 가장 처음 열렸던 거잖아요. 그때 나온 내용들이 이제 에스비에스 보도에 공개된 일부 공개가 됐었잖아요. 피해자들이 처음 학폭위 할 때는 그렇게 자기가 폭행을 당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경찰 조사를 통해서 이게 말이 바뀌었다. 네, 폭행이 아니라 부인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 보셨죠?
일단은 에스비에스에 이번에 반론 보도한 기자님께서 피해자 진술 조서를 못 보신 것 같고요. 왜냐하면 그때 학폭의 진술하고 경찰에서 진술 똑같습니다. 에스비에스에서 나온 그 피해 사실이라는 것도 똑같아요. 근데 똑같이 경찰에 진술했고, 그리고 학폭위 때도 똑같이 안우진 선수에 대해서 뭐 처벌이나 이런 걸 원하지 않는다는 탄원서도 냈고, 경찰 조사에도 똑같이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학폭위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뭐 야구 배트로 정강이를 열 대 쳤다 이런 내용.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야구 배트로 정강이를 열 대 쳤는데 저는 장난식으로 맞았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진술을 했고요.
야구공은요?
그 야구공 부분은 저희가 지금 그 피해자 한 분이 군대에 있어서 그 진술 조서를 저희가 확보는 못했는데, 그때 당시에 피해자의 어머님도 안우진 선수에게 다음날 외상도 없고 괜찮았다, 기분이 좋은 건 아니었지만 중한 그런 결과가 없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문제 삼지 않는다고 해서 그때도 합의서를 더 써서 제출해줬습니다.
네. 네. 핸드폰이 있었잖아요, 또요.
근데 핸드폰은 이제 그 훈계 과정에서 뒤통수를 몇 차례 쳤다.
네.
공동성명서에 포함된 피해자 중 한 명이고, 그것도 역시 그런 피해 입었다는 거 다 진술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처벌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한 겁니다.
염산 테러 관련 게시글이 있었는데 현재 이 사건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 지금 수사가 진행 중이고요. 가해자가 곧 특정될 것 같다라는 취지 정도는 제가 전달을 받았습니다.
네.
경찰로부터.
네.
그 당사자가 확보가 돼봐야 저희가 이제 정확한 입장을 내겠지만 그동안에 잘못 알려진 걸 진실이라고 믿고 실제로 행할 생각 없이 그런 글을 올렸고 만약에 안우진 선수에게 전 진심으로 사과한다면 처벌까지 뭐 하게 할 생각까지는 현재는 없습니다.
안우진 선수가 어, 향후 징계 경, 경감을 위해 사법 절차를 밟을 예정인가요?
아, 그거는 아직은 아닙니다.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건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진실을 일단 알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이제 받아들여졌을 때 그 이후에 뭐 사법 절차를 통하든 징계 자체에 대해서 좀 감경이나 파면 등을 이제 저희가 요구하든 그거는 이제 다음 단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일을 진행하면서 뭐 변호사로서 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면 선수 측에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저는 사실 안우진 선수에 대해서 아쉬운 부분은 없었습니다.
아, 네.
아, 이 힘든 걸, 그러니까 이런 굴레를 오 년 동안 참고 견뎌오면서 지금까지 야구를 해와서 또 지금까지 최고 투수가 된 거 아니겠어요? 정말 저는 진심으로 멘탈이 대단한 <laughs> 선수라는 생각을 했고요. 저도 그래서 적극적으로 돕는 거고요. 그래서 선수에 대해서 제가 불만이나 이런 내용들은 전혀 없습니다.
보도에 의하면 안우진 선수가 사물함에 여섯 가지나 일곱 가지 도구로 심심할 때마다 후배들을 불러서 어떤 걸로 맞을래 하는 학부형 그 증언이 나옵니다. 혹시 그런 일이 있었나요?
아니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했으면은 저희가 더 기억에 잘 남지 않을까요?
당신은 휘문고에 계속 계셨기 때문에 이 상황들을 보셨을 텐데, 네, 어떠셨어요?
그렇죠. 예. 얘가 맨날 집에만 그 당시에 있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네.
어디 나가는 것도 무섭다고 하고 우진이가 한 번은 울면서 전화가 왔었어요. 자기 죽었으면 좋겠다. 죽어라. 막 그런 댓글을 인제 봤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울면서 저한테도 코치님도 제가 죽어야 용서받은 것인지 묻더라고요, 오히려.
달린다는 것. 무한한 경쟁을 위해. 때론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달린다는 것. 일상으로의 건강한 복귀를 위해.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